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상에서 네 종류의 쓰레기가 있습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생활 쓰레기, 사업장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그리고 내가 만난 쓰레기입니다. 생활 쓰레기는 음식물 쓰레기, 가구, 스티로폼, 종이 등 저희가 생활하면서 나오는 그런 흔한 쓰레기들을 말하는 겁니다. 사업장 쓰레기는 콘크리트, 벽돌, 철골, 나뭇가지, 분뇨, 사료 등 대형 사업장, 공장 이런 곳에서 나오는 큰 쓰레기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재활용 쓰레기는 우리가 알다시피 흔히 저희가 분리수거하고 있는 그런 쓰레기들을 말합니다. 네 번째, 내가 만난 쓰레기입니다. 이 쓰레기로 말할 것 같으면 내 두개골에 신선한 충격을 가하고 도망간 놈이에요. 더욱더 내 기억 속에 너무 많은 자리잡음을 하고 있고 내가 임종 직전까지 정말 이놈을 죽이고 싶다라는 마음 하나만으로 끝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쓰레기의 공통점은 그냥 보면 별 느낌이 안 들고 쓰레기라 생각하지만 이게 우리 집이나 나와 관련이 있는 곳에 있다면은 정말 세상 짜증이 치밀어 오른다는 겁니다. 냄새, 더러움, 악취, 구토유발, 가까이 가기 싫고 보기만 해도 뭔가 혈압이 오르는 그런 느낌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이 쓰레기에 대한 걸 말을 해볼 텐데요. 생활, 사업장, 재활용을 들으러 오신 건 아닐 테고 내가 만난 쓰레기에서 약간 카테고리를 나눠볼게요. 여러 가지 종류의 쓰레기들이 많지만 저는 오늘 연애 관련해서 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내 돈 먹고 튄 인간이에요. 우리는 정말 수도 없이 많은 돈을 빌리고 받고 궁핍한 생활도 하고 돈이 많은 부유한 생활도 한 번씩 해보고 돈에 대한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내 돈을 먹고 튄 인간이 있다는 겁니다. 이 경우가 왔을 때 정말 이 인간은 어떠한 경우에도 내 돈을 먹고 튄 인간은 잡아 족쳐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나도 크게 각인이 됩니다. 이 돈을 먹고 튄 놈이 내 친구도 아니고 내가 아는 지인도 아니고 바로 내 애인이었다는 겁니다. 이것 하나만으로 정말 본인에게 엄청나게 큰 충격으로 다가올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돈이란 금전적인 게 걸려있고 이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리고 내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이 사람을 믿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인간이 정말 그 믿음을 배신을 하고 나를 벗어나는 순간 정말 화가 치밀어 오르고 지구까지 쫓아가서라도 나한테 먹고 튄 그 돈 액수만큼 때리고 싶으실 겁니다. 그걸 합의금 대신으로 내고 싶으실 만큼이요. 믿었던 만큼 배신을 당하면 크다라는 말을 저희는 종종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가 딱 그 경우가 되겠네요. 두 번째입니다. 바람난 인간이에요. 근데 여기서 상대가 중요합니다. 어떤 상대와 바람이 났는지. 내가 만난 쓰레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으니까 나와 연관이 있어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내 친구와 바람난 놈입니다. 이 경우가 되게 주변에서 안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는 케이스입니다. 이게 어떻게 일어나게 되는지 경위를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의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내 친구들과 너무 많이 어울리는 경우예요. 우리 둘만의 데이트보다 내 친구들과 함께 보는 시간이 훨씬 많을 때 이러한 사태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술도 같이 먹고 놀러도 같이 가고 밥도 같이 먹고 하면서 이게 점점 정이 쌓이면서, 그리고 술 먹다가 한번 해버리면은 그냥 그대로 넘어가는 겁니다. 두 번째의 경우는 애초에 우리 모두가 친구였는데 여기서 우리가 커플이 됐을 경우입니다. 서로를 잘 알고 있는 사이고 이놈이 이 여성을 좋아하는지도 몰랐는데 알고 보니 내 베프도 계속 흑심을 품고 있었는데 그게 도가 넘어버린 경우가 있습니다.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놓치게 되는 꼴이에요. 근데 여기서 누구 한쪽을 봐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내 친구도 그렇고 이 바람핀 놈도 그렇고 둘 중에 어디에 붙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둘 다 평생 안 보고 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시 한번 이게 병이 돋아가지고 처음 시작이 어려운 거지 한번 시작해 놓은 거는 다시 하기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지 혼자 이별한 인간이에요. 즉 잠수 이별을 말을 하겠죠. 정말 나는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고 있고 나 정말 뒤질 것 같고 힘든 나날을 매일매일 보내고 있는데 여기서 인스타나 페이스북, 카톡 프사 등 이런 걸 보면은 정말 세상 행복해 보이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또는 놈을 통해 지인을 통해 그 인간의 최근 소식을 들으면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옵니다. 내가 힘든 만큼 이놈도 많이 고통스러웠으면 좋겠고 이놈도 진짜 뒤질 만큼 평생 후회하며 살았으면 좋겠는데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고 정말 떵떵거리며 잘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 모습을 딱 목격을 하는 순간 정말 멘탈이 으스러지면서 평생의 복수를 다짐하게 됩니다. 아내 유혹에 나오는 그런 민소희 씨 같은 점을 하나 찍고 그놈을 찾아가서 빰 한 대라도 후려치고 싶지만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참고 있는 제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 힘듦을 견디고 있는 내 자신의 초라함을 보게 될 겁니다. 그래도 이런 인간을 한번 상대를 하면은 이 안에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이렇게 당해도 그렇게 탐탁치 않아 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딱 일회성, 내가 너무 감정을 줬던 사람에게 특히 이게 크게 다가오고 기억에 각인이 되는 사람이니까요. 아직까지 이분을 못 만났다고 한다면은 본인은 정말 연애를 잘하고 계신 겁니다. 네 번째입니다. 알고 보니 과거 또는 현재가 화려한 인간이에요. 이 네 번째 케이스가 가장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주로 있는 사람이 사기꾼, 카사노바, 유부초밥 등이 여기에 다 들어갑니다. 사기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정보가 조작되어 있는 경우예요. 나에게 했던 말 그리고 나에게 줬던 정보들이 모두 다 거짓이었다는 거죠. 나이, 이름, 사는 곳, 그리고 성별까지도 이런 정보들이 조작이 돼 있고 나중에 까발려졌는데 나랑 나이 차이가 13살, 16살, 20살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 해서 멘탈이 나가는 경우입니다. 카사노바는 당연히 우리가 데이트 도중에 갑자기 모르는 여성분이 와서 그 남성분의 싸대기를 한 대 후려치는 그런 드라마 같은 환경을 목격을 한다거나 아니면 우연치 않게 그 인간의 핸드폰을 딱 열었는데 수많은 이성 친구들과 계속 연락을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밤만 되면 연락이 안 된다거나 하는 케이스들이 여기에 다 들어갑니다. 세 번째입니다. 유부초밥이에요. 이게 처음 경험하면은 세상 신선하게 다가오는데요. 알고 보니 애가 있더라, 혼인을 했더라, 돌싱이더라 등등. 이 경우에서 여러분들이 빠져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모든 정보를 숨기고 다가왔는데 나중에 불쌍한 척을 하면서 결국 이 사람이 자신을 받아주게 되고 그리고 연애를 하면서 실증이 나면은 먼저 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기억 속에는 더 쓰레기처럼 남는 거고요. 그 사람이 이 사람을 만났다는 것 자체가 난 이 정도로 당신과 헤어질 수 없다, 그리고 당신과 좀 더 잘해볼 거다 해서 다가온 사람인데 나중에 가서는 본인이 뭐라도 되는 것 마냥 그렇게 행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더 기억에 각인이 되는 겁니다.
총 4가지의 쓰레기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것 말고도 더 많은 쓰레기들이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이 중에 한 명이라도 만난 사람이 있다면 다시 한번 제 영상을 보셨다면 그 인간이 한 번 더 상기되는 그런 시간이 되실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기억이 나겠지만 본인이 죽을 때까지도 기억이 나실 겁니다. 기억을 바탕으로 우리가 좀 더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제발 인생이 순탄하게 흘러가지 말고 지옥에 나가버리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다고였고요. 감사합니다.